반중 시위는 얼마든지 해도 돼요. 강대국이 어떤 정책, 결정이 우리 국익에, 우리 주권에 반하면은 당연히 시위할 수 있죠. 그거는 강대국의 권력과 싸우는 겁니다. 그런데 혐중은 인종주의예요. 이거는 반인권이고 반인류인 거예요. 그건 인종 청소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서로 완전히 다른 거예요. 트럼프 관세 반미 시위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여러 번 반미 시위 했어요. 그런 시위는 어디서 합니까? 미 대사관 앞에서 합니다. 미국 권력의 상징 앞에서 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그 사람들이 명동에 가가지고 미국 관광객 차단해서 꺼지라고 합니까? 절대 안 하죠. 우리가 민주화된 이후에 어떤 특정 국가나 인종을 향해서 이렇게 혐오 시위를 해본 적이 없어요. 게다가 그걸 미국에서 수입받아서 한다? 지금 명동에 찾아가지고 중국 관광객 꺼지라고 하잖아요.
네.
이건 반중 시위를 하는 게 아니고 혐중 시위예요. 그 중국 관광객이 무슨 잘못을 했어요, 우리한테?
그러니까요.
중국이 특정 정책으로 우리 주권을 침해해서 국익에 반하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들이 싫다는 것이지. 반중 시위는 가능하지만 혐오 시위는 법으로 강력하게 금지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명동만 막으면 안 되는 거예요. 명동 막으니까 대림동 가잖아. 강력하게 제재하고 처벌해야 하는 거예요. 문명국가에서는. 무식한 자들의 플랜이에요. 트럼프와 함께 사라질 일들입니다, 다.